지금 일본 요코하마항 앞바다에 정박해 있는 크루즈선이죠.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. 총 3,711명을 태운 이 배 안에 지난 2일 80세 홍콩인 남성이 코로나19에 감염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그 후로 그 배 승객들은 모두 배 안에 격리된 상태죠. 우리 국민도 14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격리 10여일이 지난 지금 배 안의 감염은 빠르게 확산이 되면서요. 누적 확진자 수만 174명이 됐습니다. 근데 그동안 배 안의 소식이 자세하게 전해지지 않으면서 도대체 승객들 상황은 어떤 건지 궁금하기도 하고, 또 일본은 왜 전수조사도 하지 않고 또 육지로 옮겨서 격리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배에 저렇게 방치를 해두는가 좀 의아하기도 했었죠. 그래서 저희가 이분을 좀 연결해 보려고 합니다. 주 요코하마 총영사신데요. 한국 승객들하고 연락을 주고받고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답니다. 윤희찬 주 요코하마 총영사 만나보지요. 윤희찬 영사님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예.
윤희찬 총영사입니다.
고생이 많으십니다. 한국인 승객들하고 자주 지금 접촉을 하고 계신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저희가 이제 하루에 이제 그 수차례 탑승객 우리 국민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가서 물품도 좀 전해주시고.
네네.
사실은 걱정이 많아요. 이게 시원하게 공개가 안 되다 보니까 우선 우리 14명의 한국인 탑승객들 건강 상태는 다 정말 괜찮은 겁니까?
네, 현재까지는 우리 국민 모두가 이제 건강 상태가 이제 괜찮으신 것으로 이제 확인되었습니다.
그분들 그 전화 통신은 다 가능하신 거예요? 가족들하고 연락도 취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건가요?
예, 그 전화나 뭐 통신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. 그 탑승객 모두 이제 가족분들과 이제 연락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.
그래요. 이 뭐 한국인 14명뿐만 아니라 3,500여 명의 승객이 지금 그 배 안에 격리가 돼 있는데 확진자는 이미 174명, 약 4.7%가 감염 판정을 받았고 그 수는 매일매일 늘고 있고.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왜 전수조사를 해서 양성인 사람들은 병원으로 빼고 음성인 사람들은 시설에 격리시키고 이렇게를 못하는가? 왜 저 배 안에 가둬두고 아픈 사람 나올 때마다 한 명 한 명 검사해서 병에 걸린 사람만 밖으로 빼는가? 이게 잘 이해가 안 가요.
저도 이제 뭐 일제히 그 전수조사를 하는 게 뭐 좋다고 생각합니다만 뭐 이 일본 정부 내에서도 논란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
예.
뭐 예를 들면은 이제 그 가토 후생 대신의 같은 경우는 뭐 전수검사의 그 필요성을 뭐 지적하고 있습니다만 뭐 스가 관보 장관은 뭐 전수조사가 곤란하다는 등 뭐 일본 정부에도 견해차가 있기 때문에
그러니까 우리의 복지부하고 행정부가 지금 뭐 갈등을 하는 그런 양상인 거군요. 거기에 후생성과 관방성이.
네, 예, 그렇죠. 네.
안 된다고 하는 관방성 장관은 왜 그러는 거예요?
일단 승객들이 너무 많고요. 2월 4일부터 이제 검사가 시작이 돼가지고 오늘까지 이제 약 10일 정도 이제 경과가 됐는데 10일 동안에 이제 470명 정도 이제 검사가 했습니다.
예. 예.
근데 이제 앞으로 이 나머지 분들까지 하게 되면은 일단은 시간이 상당히 소요되는 걸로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게 이제 어렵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좀 판단하는 것 같아요.
예. 아니, 시간이 걸려서 못한다는 거는 저는 이건 잘 납득이 안 되는데, 혹시 그게 아니라 그 수를 전수조사를 해서 하면 분명히 확진자가 지금보다 확 늘 가능성이 크고 경미한 증상인 경우들도 있으니까 거의 무증상에 가까운 확진자가 확 늘고, 그럼 그 수를 육지 안으로 들이면 다 일본인 확진자 수로 포함이 되고, 그러면은 이게 중국에 이어서 확진자 수가 많은 2위로 올라서게 되니까 이게 좀 두려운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.
네. 아이고, 그거는 뭐 제가 뭐 좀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하고요.
그렇죠. 영사님이 말씀하실 건 아닙니다만 제 의견은.
일단은 뭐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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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 근데 여튼 일본 내에서는 갑론을박이 있고 우리 행정부에 해당하는 관방성에서 반대하고 있다.
아, 예, 예, 네. 그렇게 이제 제가 알고 있습니다.
야, 우리 정부 입장에서 우리 국민은 우리가 좀 따로 관리할 테니까 우리 국민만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상황인가요?
지금 뭐 탑승 외국 국가들이 뭐 50개가 넘습니다.
그 배 안에. 예.
넘는데, 네, 예, 네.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까지는 뭐 특히 이제 우리 국민에 대해서는 뭐 확진자가 이제 발견이 되지 않았고, 뭐 상황 변화에 따라 가지고 뭐 일본 정부에다가 이제 뭐 요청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. 우리는 그냥 좀 여러 나라와 좀 뭐랄까요. 발을 맞춰서 공조해가면서 상황 봐가면서 대응할 생각이신 거군요.
네, 예, 예. 그렇게 제가 알고 있습니다.
여러분, 이 배는 기항지는 요코하마입니다만 영국과 미국이 합작한 회사가 운영하는 배입니다. 이러다 보니까 또 일본에서 선뜻 나서서 조치를 취하지 않는 거 아닌가, 저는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 WHO까지 밤사이에 나섰습니다. 일본한테 이 배에 대해 더 좀 적극적인 조처를 해라라고 권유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상황은 좀 바뀔 수 있을 것 같고요. 총영사님, 그럼 그 남아있는 승객들 3,500여 명은 배에서 어떻게 지내는가, 그것도 궁금해요.
네네.
옆에 있는 사람이 음성인지 양성인지, 양성인데 잠복기인지 아니면 양성인데 무증상처럼 보이는 건지 뭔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상당히 불안할 것 같은데 어떻게들 지냅니까?
네.
네, 저희가 지금 파악한 바로는 이제 이 승객분들이 이제 2일에 한 번씩 1시간씩 갑판을 나가가지고 이제 운동을 하고 있다고 이제 듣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
아까 객실 안에 그대로 24시간 머물러야 하는데 너무 답답들 하시니까 배 안에 객실이 굉장히 좁거든요. 답답하니까 이틀에 한 번씩 갑판에 나와서 운동 1시간, 그게 다예요.
네, 그리고 뭐 이제 그 객실 내에서는 뭐 영화라든가 인터넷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예. 아, 그러면은 밥 먹을 때는 식당에 모여서 먹습니까? 어떻게 되나요?
아닙니다. 전부 다 케이터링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배식을 다.
방마다 이제 그 승무원들이 이제 배달하는 걸로 이제.
그렇군요.
네.
의료진은 타고 있습니까?
네, 그 처음에는 뭐 이제 일본 정부에서 이제 초기 대응이 이제 많은 미비점이 있었지만은 최근에는 뭐 응급 의료 팀들이 이제 보강이 돼 가지고 의약품도 이제 원활하게 그 공급되고 있다고 이제 알고 있습니다.
예. 아. 의약품이 부족하다, 식료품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들 막 들렸는데 그건 아니에요.
네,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 네, 지금은 많이 보강이 돼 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제 제가 일부 우리 승객분들하고 제가 한번 통화를 해봤습니다.
예. 예.
했는데 의외로 이제 목소리가 좀 밝아가지고 다행이었습니다.
아, 그래도 목소리는 우리 국민들은 밝으세요?
예, 예, 네. 뭐 답답하지만은 뭐 현재까지는 뭐 이제 그 지낼만 하다.
아.
그리고 이제 그 최근에는 뭐 이 세탁 이틀에 한 번씩 세탁 서비스도 해준다고 이제 그분들이 모두 이제 안전하다는 것이 뭐 가장 큰 이제 포인트고요.
예.
네.
다 건강하시다. 그리고 목소리는 생각보다 밝다.
네, 현재까지는 네.
예. 걱정 마시라. 이제 이런 말씀이에요.
네, 네,
아, 갑자기 좀 이게 궁금하네요. 좀 악플 같은 게 있어요. 왜 일본 배 탔느냐 뭐 이런 악플들.
네.
그런 것도 14명 국민들이 보고 계시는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.
안 그래도 막 지금 탑승객분들이 이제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국내 관련 기사를 다 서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일 걱정하는 것이 이제 국내 비판 악플입니다.
그분들 걱정하시는군요.
그래가지고 뭐 이제 그분들이 이제 요청사항도 이제 그 근거 없는 비판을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는 게 이제 의견이고요.
아.
특히 이제 그 탑승객 대다수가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분들입니다.
예, 예. 아, 일본 교민들이 많으세요?
네, 네, 예, 일본에 살고 있는 우리 이제 예, 교민들이 뭐 대다수입니다.
한국 국적자지만, 그러니까 일본에서 뭐 비즈니스로 가 있거나 유학으로 가 있거나 가 있다가 기항지가 요코하마인 미국, 영국 배를 탄 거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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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말하자면.
네, 네, 네.
한 14명 중에 몇 분이나 그런 분들이세요?
이 승객분들은 이제 9분이에요. 9분인데, 8명이 일본 거주하시고 있는 분이고요. 1명이 이제 국내에 계시는 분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, 네.
아, 그럼 승객들 뭐 거의 다가 일본 거주자였군요.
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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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근데 그분 입장에서는 뭐 저도 이제 댓글을 봤습니다만 좀 너무 좀 근거 없이 이렇게 비판하는 거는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는 게 이제 뭐 제 생각입니다.
예. 아, 그러네요. 뭐 아니 사실은 이 영국, 미국 합작 배고 이걸 탔다는 이유만으로 지금 왜 탔느냐 이런 비난할 상황이 아니죠. 지금 이 상황이라는 것이.
근데 이제 대다수가 크루즈선이라는 특성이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주로 탑니다.
그렇죠.
거기 60대, 70대 분들이니까요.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그런 부분을 많이들 걱정하고 계시는군요. 상처도 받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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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예, 예. 그 부분은 이제 이번 기회에 좀 오해를 풀었으면 좋겠고, 지금 이제 배에 격리된 지가 10여일이 지났는데 격리 기한이 19일로 알려졌습니다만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계속 늘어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들리더라고요.
네, 네, 네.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뭐 잠복 기간이 이제 지금 뭐 14일 아닙니까?
예.
그러면은 그게 끝나는 게 이제 2월 19일입니다. 2월 19일이 이제 뭐 그 하선 예정입니다만은 뭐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확진자 여부에 따라 가지고 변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뭐 좀 생각해 봅니다.
예.
네.
아이고, 이거 참 빨리 전수조사 받고 양성인 분들, 음성인 분들 가려서 각각 맞는 조처가 되기를, 육지로 나올 수 있기를 저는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예, 영사님 고생 많으십니다.
아예 아닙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. 네, 수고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주 요코하마 대한민국 총영사관의 윤희찬 총영사였습니다.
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. 트위터, 페이스북, 레인보우 게시판, 그리고 단문 50원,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, 샵 1212, 우물정 1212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김현정의 뉴스쇼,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.